안녕하세요, PS입니다. 오늘은 하위 tier 전용 tier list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7월 2일까지 한국 섭 데이터에 기반한 tier list이며 브실골 tier 유저들의 데이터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챔피언의 tier는 pick률, 승률, ban률, 카운터를 맞는 정도를 고려하여 자체적으로 점수를 매겼으며 pick률을 0.5%를 넘겨야 tier list에 들어올 수 있게 됩니다. 큰 변화가 있을지 한번 확인해 보시죠. top부터 보겠습니다. 10.13 패치 정복자의 nerf로 top 쪽에 큰 변동이 일어났다 말씀을 드렸었죠. 하지만 하위 tier에서는 상대적으로 영향이 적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가렌에게 OP 마크를 달아주겠습니다. 가렌은 현재 pick률 10.5%, 승률 51.8%로 뛰어난 성능을 보이고 있습니다. 카운터를 심하게 맞지도 않는 국밥 같은 챔피언입니다. 남은 1tier에는 다리우스, 볼리베어, 모데카이저가 들어와 있습니다. 셋의 성능은 비슷비슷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2tier의 챔피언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50이 생각보다 인기가 적습니다. 플레 이상 구간에서는 50의 pick률이 8.6%, 마스터 이상 구간에서는 19.4%의 pick률을 기록하고 있지만 브실골 tier에서는 5.8%의 pick률만을 기록 중입니다. tier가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50의 pick률이 떨어지는 경향을 보이고 있네요. 다음 패치 50에게 nerf가 적용된다면 하위 tier에서는 성능 상관없이 인기가 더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한타를 파괴할 수 있는 50이니 연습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위 tier 전통의 강자 티모, 나서스, 케일, 일라오이, 퀸, 말파이트가 모두 2tier에 들어올 성능을 보였다는 점과 함께 쉔을 살펴보겠습니다. 쉔은 10.13 패치 들어와 하이 tier 기준 승률이 꽤나 오른 챔피언입니다. pick률 3.3% 기준 승률 52.4%를 기록 중이죠. 특히 시간대별 승률을 확인해보면 10.12 패치에 비해 훨씬 라인전을 진행하기 수월해졌다는 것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라인전에서 사고가 나지 않은 채 snowball을 하체 위주로 굴려나가는 것이 먹혀들어가는 것인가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요릭은 10.13 패치 의미 있는 buff를 받았고 실제로 pick률이 말도 안 되게 올라갔습니다. 특히 그래프를 보시면 브론즈 tier에서는 순간적으로 7%대 pick률을 찍을 정도였죠. 이렇게 급격하게 비숙련자들이 합류하자 평균 pick률 5.3% 기준 승률 49.8%를 기록하였습니다. 전세계 통계를 확인하였을 때는 tier별로 다음과 같은 성적을 보였는데요. 크게 요릭의 성능에 문제가 없는 것으로 보아 제대로 된 요릭 운영법을 배우고 사용하시는 게 하위 tier 유저분들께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작년에 저희가 만들어 두었던 요릭 공략 영상을 참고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리 meta가 1년 사이에 많이 바뀌었다 하더라도 요릭의 기본 운영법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기 때문이죠. 아이템만 요즘에 맞게 트포, 중무, 스테락 또는 정령 이런 식으로 올리고 룬은 상대방에 따라 정복자 또는 착취를 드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top쪽 꿀챔프를 짚어보겠습니다. 가렌, 쉔, 볼베, 마오카이, 케일, 50입니다. 특히 케일은 최근 하위 tier에서 꺼내는 champ들로는 초반에 쉽게 말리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상적으로라면 50 정도를 ban하고 케일을 플레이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 내가 케일을 쓰기 싫은데 케일을 상대가 선pick으로 골랐다면 탑피들을 꺼내도 좋을 것 같습니다. 탑피들이 nerf를 먹고 tier가 많이 내려갔지만 여전히 CC기가 없는 챔피언 상대로는 조커pick으로 꺼낼 수 있어 보입니다.
참고로 케일의 피들 상대 승률은 45.5%였습니다. 케일 외에도 오공, 마오카이 등 한타형 챔프들이 좋은 지표를 보였고 이들을 모두 압도하는 게 가렌입니다. 가렌 아시죠? 정글을 살펴보겠습니다. 상위 tier는 정글 1tier가 단단하게 고정되어 있다 말씀을 드렸었죠. 하위 tier도 어느 정도 고정이 되어 있다 생각을 했는데 new face 하나가 있습니다. 일단 빠르게 에코에게 OP 마크 달아주고 바이를 보시겠습니다. 바이는 10.13 패치 파격적인 buff를 받은 챔피언입니다. Q의 cool time 관련 buff였죠. 작년에는 꾸준히 꿀챔으로 거론되던 바이가 올해 정신을 좀 못 차리다가 이번 buff를 받고 겨우 날아오른 모습입니다. 현재 바이는 그래프에서도 볼 수 있듯 pick률이 급격하게 상승한 챔피언이고 골드 구간에서는 53.2%, 실버에서도 53.3%, 브론즈에서는 51.6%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당합니다. 칼날비, 감전 어떤 룬을 들어도 성능이 비슷비슷합니다. 재미있는 지표 중 하나는 mid와의 호흡입니다. 바이는 피즈와 조합되었을 때 57.5%, 에코와 조합되었을 때 57.4%, 카타리나와 조합되었을 땐 56.2%, 아리와 조합되었을 때 유명하죠. 아리바이 조합. 이때는 53.9%의 조합 승률을 기록하였습니다. 즉 바이 자체의 성능도 크게 향상되었지만 하위 tier에서 1, 2tier를 기록하고 있는 AP 암살자 캐릭터와 조합되었을 때의 시너지도 좋다 보니 단숨에 1tier까지 올라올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2tier에는 자크부터 람머스까지 하위 tier에서 활약하던 챔피언들이 여전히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게 보입니다. 오늘은 3tier에 좀 더 집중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녹턴의 성능이 hotfix로 버그가 고쳐지기 전까진 데이터가 제대로 나오질 않았었는데 버그 수정 후 10.13 패치 buff 덕에 성능이 많이 좋아졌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플레 이상 구간에서도 승률이 1%포인트 넘게 올라 49%대 승률을 기록하고 있으며 부실골 구간에서는 50% 정도의 승률까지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피들스틱과 누누는 상위 tier에서 확실하게 꿀챔 포지션을 잡고 있는데 하위 tier에서는 사용에 어려움을 겪는 모습입니다. 그보다 아무무나 우디르와 이들이 성능이 비슷하다는 점에서 조금은 다르게 이 구간을 해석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꿀챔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꿀챔 점수를 매겨보았을 때 확실히 경계선이 생기더군요. 에코, 볼베, 쉬바나, 바이에게 꿀벌 달아주겠습니다. 볼베는 확실히 nerf를 받아야 하는 성능이었고 실제로 예정이 되어 있죠. 그러니 설명을 패스하고 앞에서 여러 번 강조드렸던 바이 꼭 시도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에코는 지난 패치에 이어 이번에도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mid 파트에서도 에코는 다시 주목을 받을 예정입니다. Mid는 OP 마크를 굳이 달아주지 않겠습니다. 대신 이건 조금 신기한 광경이긴 하네요. mid 녹턴이 점수상 mid 부분 1등을 차지했습니다. 현재 pick률 2.7%, 승률 53.9%를 기록하고 있는데 ban률은 5.9%밖에 되지 않습니다. 예전 mid 파이크가 한창 유행할 때의 지표를 mid 녹턴이 재현하고 있고 플레이 스타일도 비슷합니다. 그래서 꿀챔 마크를 미리 달아두겠습니다. 꿀챔을 넘어 날먹챔이라 불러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 같은 1tier로 분류되어 있는 mid 갈리오를 상대로도 녹턴이 카운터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습니다.
갈리오 상대로 상대 승률 58.7%를 기록 중이죠. 여러분들이 그렇게 싫어하는 mid 야스오를 상대로도 58.8%의 상대 승률을 기록하고 있는 게 mid 녹턴입니다. mid 럼블을 만나면 mid 녹턴의 장점이 많이 옅어진다는 점이 있으나 mid 럼블을 쓰는 유저가 많이 줄어들었기에 더더욱 녹턴이 날뛰고 있습니다. 바꿔 말하면 상대가 mid 녹턴을 꺼냈다? mid 럼블을 고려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 tier에는 자주 보던 champ들이 그대로 보이는 가운데 블라디가 들어와 있습니다. 전세계 데이터에 기반하여 살펴보았던 떡상 리스트 영상에서 블라디, 아무무, 세주아니 같은 champ들의 승률이 올랐다 언급을 드린 적이 있었죠. 하지만 한국서 플레 이상 구간에서는 그런 경향이 보이질 않아 다시 잡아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오늘 하위 tier tier list를 살펴보니 전세계 플래티넘 구간과 한국섭 하위 tier에 나타나는 경향이 일치하는 부분이 몇 군데 있지 않나 싶습니다. 다시 tier list로 돌아와서 블라디의 성능이 많이 올라왔고 후반 지향형 champ들이 3tier까지도 많이 포진해 있습니다. 카사딘, 오리아나, 빅토르 등 모두 3tier 안에는 들어와 있죠. 그리고 추가로 벨코즈와 럭스와 같은 champ들도 3tier 안에 들어와 있는 것으로 보아 확실히 숙련도가 높은 캐릭을 그대로 mid에서 쓰는 게 현명하지 않나 싶습니다. mid 누누 통계가 잡힙니다. 천상계 몇 유저들이 mid 누누를 잡으면 말도 안 되는 퍼포먼스를 보인 게 사실이지만 부실골 구간에서는 pick률 3.16%, 승률 49.3% 정도를 기록 중입니다. 그래도 pick률이 말도 안 되게 올라왔네요. 마지막으로 mid 카르마의 지표가 매우 안 좋습니다. pick률 1.5%, 승률 48% 정도를 기록하고 있네요. 확실히 하위 tier에서 util형 mid를 쓰는 것보단 carry력 있는 암살자 champ를 쓰는 게 좋아 보입니다. 꿀챔을 짚어보죠. 아까 꿀챔 마크를 달아두었던 녹턴에 이어 가렌과 피즈, 갈리오, 그리고 에코에게 달아두겠습니다. 가렌과 에코는 mid에서도 꿀챔 마크를 받았네요. 게다가 다음 패치 이 둘은 nerf 예정 소식도 없으니 길게 연습을 해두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원딜은 누구나 구도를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즈와 애쉬의 독주체제 말이죠. 10.12 패치 때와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분명 정복자도 nerf, 메이저 원딜들도 nerf, 중무 조건부 nerf가 이루어졌지만 크게 달라진 게 없죠. 이즈리얼이 여전히 OP 마크를 받고 2tier에는 애쉬, 진, 시비르, 징크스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진을 한번 짚어볼까요? 항상 진은 많은 사람들에게 의심을 받는 champ입니다. 핑와도 제대로 못 지우는 원딜이 아니냐라는 프레임이 강하게 걸려있어서 그런지 2tier에 꽤 오랫동안 자리를 잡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큰 관심을 못 받고 있죠. 진은 pick률 7.3%, 승률 51.9%를 기록하고 있으며 ban률은 0.37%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즈리얼이 pick률 40%의 승률 50.9%, 그리고 애쉬가 pick률 22.8%의 승률 51.5%를 기록하며 압도적인 성능을 보인 것은 사실이지만 앞에 그 둘을 제외한다면 진도 전혀 밀리지 않는 뛰어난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룬은 기발이 정석이지만 후반 게임으로 자주 가는 게임 특성을 고려하여 수확을 들어도 괜찮아 보입니다. 아이템의 경우 무라마나 진 build도 연구가 되었었지만 선폭갈 build가 가장 무난하면서도 안정적인 build라 생각이 듭니다. 방관 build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카이사는 아직 톱날 정수 build 쪽으로 이동이 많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그런지 4tier에 머물러 있는 모습이고, 트위치는 최근 유행한 칼레비 점화 build 때문에 승률이 많이 깎였습니다. spell 지표나 main rune 지표를 보면 이해가 가실 겁니다. 꿀챔을 짚어보겠습니다. 이즈, 진, 시비르, 애쉬까지 4개 순서대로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의 목표 중 하나는 하위 tier 유저분들의 진에 대한 인식을 조금이나마 돌려놓는 것입니다.
서폿은 지난 패치에 이어 세나의 강세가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대신 OP 마크는 따로 달아주지는 않겠습니다. 쓰레쉬와 세나 둘 다 비슷한 지표를 보이고 있네요. 가장 눈에 띄는 건 자이라의 떡상입니다. 자이라의 지표가 계속해서 좋아지고 있었는데 1tier와 2tier의 경계에 도달할 정도까지 향상되었습니다. 현재 픽률 2.8%, 승률 52.8%를 기록 중이며 카운터도 소라카 정도를 제외한다면 치명적으로 카운터를 맞지 않는 모습을 하위 tier에서는 보여주었습니다. 보통 마관신을 먼저 완성한 뒤 1코어 리안드리를 올리려는 모습을 보였으며 라인전 단계부터 경기시간 30분까지 강세가 계속해서 이어지는 전형적인 OP 챔프의 시간대별 승률을 자이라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성을 보통 많이 사용하지만 감전과 수확도 좋은 선택일 것입니다. 꾸준히 꿀챔으로 거론되었던 질리언도 픽률 3.5%, 승률 53.3%를 기록 중입니다. 그리고 많은 원딜 유저들이 싫어하는 럭포터도 하위 tier에서 좋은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아무래도 플레이상 기준으로 살펴보았을 때는 grab champ들의 영향력이 떨어지고 중무에 기반한 원딜들의 carry력이 상승하자 이를 보좌할 수 있는 util포들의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었는데 하위 tier에서는 원딜들의 pylon 문제로 supporting과 bottom carry가 진한 연관성을 갖지 못하자 역으로 딜포터를 사용하여 bottom carry로 이끌으려는 현상이 강해진 게 아닌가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세나가 1tier, 자이라, 카르마, 럭스, 샤코, 스웨인이 2tier, 브랜드, 제라스, 벨코즈와 같은 champ들이 3tier 안에는 들어간 것이 이 경향을 설명해준다 생각을 합니다. 물론 딜포터들의 성능이 하위 tier에서 바닥을 기록한 적은 드물지만 이렇게 전체적으로 성능이 올라와 있던 건 주목해볼 포인트죠. 다시 tier list를 보시면 3tier까지 챔피언의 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상 미포 서포, 티모 서포, 애쉬 서포, 말파 서포 이런 것만 하지 않는다면 어떤 서폿을 꺼내도 납득이 된다는 이야기네요. 한편 10.13 패치 nerf를 받고 말파 서폿보다도 성능이 내려간 유미에게는 애도의 말을 전합니다. 꿀챔 짚어보겠습니다. 자이라를 강력하게 추천드리며 지표상 숙련자 한정 샤포터도 좋은 성능을 기록 중입니다. 나머지 champ들은 여러 번 강조드렸던 champ이기에 넘어가겠습니다. 오늘은 10.13 패치 하위 tier용 tier list를 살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till want me. I know you still want me.